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 부활주일 아침에 만나는 양림동의 양림동 외국인 선교사 묘원입니다. 많은 나무들이 초록으로 녹음으로 우거져 있고, 아, 새소리들이 아름답게 들리고 있네요. 어, 양림동을 천천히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양림동산 지킴이 최용남입니다. 음, 동산을 올라오니 제일 먼저, 어, 이곳에 선교사 묘원이 시작된 첫 번째 이 묘역의 예, 주인공입니다. 오웬 목사님이신데 오 목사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예, 유진벨 선교사님, 네, 유진벨 선교사님의 비석과 그리고 부인이셨던, 어, 마가렛 사모님, 그리고 함께 차에 동승하셨던 서른 살의 폴 크레인 목사님의 묘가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 두 남매, 코잇 남매들의 묘가 보이고요. 어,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브란도 목사님, 브란도 선교사님의 묘역과 어, 허철선 선교사님의 비석, 그리고 이렇게 진행해 갑니다. 네, 유수만, 유애진, 아, 우리 필립 카팅턴, 음, 네. 또 최근에 됐죠? 이철원 선교사님, 예, 그리고 아마 많이 익숙하실 텐데 서서평 선교사님, 그리고 뒷면에는 엘리자베스 쉐핑, 에, 엘리자베스 조안나 쉐핑, 성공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라고 하는 현수막이 있고요. 어, 교장 유에나인데 그러면 정명여고 목포의, 예, 정명여고의 교장 선생님이셨어요. 이렇게 있었고, 자, 여기에 이렇게 또 많은 비석들이 있네요. 제가 음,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좀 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전라북도와 양화진에 계시는 선교사님들의 일부의 이 비석들이 있게 되고요. 제일 오른쪽에는 어, 미국 남장로교를 또 기념해서 만들어 놓은 어, 기념물. 자, 이제 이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어, 보는 하나, 둘, 셋, 넷 쉐핑 선교사님 앞에까지는 목포에서 주로 선교 사역을 하셨던 분들의 비석이고요. 어, 지금 꽃이 이렇게 좀 많이 또 꽂혀 있네요. 어제 나라사랑 기도 포럼에서 다 이게 헌화하셨습니다. 네, 여기 서서평부터 뒤로 쭉 보여지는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가 주로 호남 중에 특별히 광주에서 사역을 하셨던 분들의 에, 선교사님들, 그 선교사님들의 묘지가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네, 이쪽. 이쪽은 순천 쪽에서 주로 사역을 하셨던 분들, 뭐 어떻게 뭐 두부 자르듯이 싹 자를 수는 없지만 주로 이제 그렇게 분류를 좀 그렇게 합니다. 음, 우리 이제 코잇 남매의 어, 저 어제 음, 나라사랑 기도 포럼의 문희성 목사님께서 어, 아빠 엄마 손잡고 한국에 선교사로 왔는데 에, 아빠 엄마를 따라왔다는 이유만으로 너무너무 어렸을 때 에, 이렇게 먼저 하늘나라로 가게 됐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오, 어제 아침에 정말 막 제가 눈물이 막, 아, 하염없이 막 나오더라고요. 에, 그래서 그 감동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생각하는 시간이 좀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선교사 묘역, 선교사 묘역은 이렇게 제가 좀 보여드렸고요.
네, 일제강점기 이후 전남에서 한센병 치유 공동체, 결핵 치유 공동체, 예, 빈민 구제 공동체 등을 통한 희생, 나눔의 삶의 실천과 근대 정신, 그리고 문화를 보급한 미국 남장로교 선교사들의 전용 집단 묘역으로 세계에서 유일무이하다라고 이렇게 좀 적어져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 전체는 제가 예전에 학교를 다닐 때는 스물두 명이었는데 현재는 스물여섯 명, 스물일곱 명 이렇게 좀 이야기하고요. 저기 오른쪽 위에 조성된 어, 어, 전라북도 전주 쪽에, 그리고 양화진, 어, 또 선교사님들의 일부 묘역까지 합치면 이 비석은 한 오십 개 정도가 됩니다. 네, 오십 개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또 여기를 잠깐 한번 좀 또 봐볼까요? 네, 이 묘역과 이 조형물을 조성할 당시에는 스물두 명이었습니다. 신앙과 아, 삶을 가슴에 새기다. 그래서, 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한번 봐볼까요? 네, 선교의 발자취. 아, 글씨가 좀 잘 안 나오네요. 네, 그래도 십자가가 있고, 이렇게 선교의 발자취. 자, 뒤에는 좀 이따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어, 이 묘역에서, 어, 좀 돌아가시고 묻힌 오웬 선교사이십니다. 그리고 고라복 목사님의 큰딸과 그리고 아들, 주로 순천 사역을 하셨는데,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음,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우리 광주의 에, 눈물과 땀과 피와 목숨을 주셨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현재는 스물두 명, 스물두 명이 이렇게, 에, 벽에, 에, 여전히 살아서, 어, 그 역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뒤에 순교의, 어, 발자취, 선교, 아, 선교의 발자취죠. 네, 선교의 발자취 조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사 년, 어, 그리고 천구백오 년, 그리고 천구백팔 년, 아, 천구백구 년, 천구백십일 년, 천구백십사 년이고요. 어, 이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한국 선교를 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조선의 짐을 들어주고, 어, 조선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 라고 하는 선교의 목표가 있었네요. 네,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음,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천구백이십이 년, 천구백이십육 년까지 예, 역사가 이렇게 예, 벽에 잘 나와 있습니다. 천구백사 년 십이월 하나님의 부름으로 양림동에 선교 기지를 차린 유진벨 오웬 선교사는 춥고 배고픈 이에게 빵을 나누었고 질병과 풍토병에 시달리던 환우들에게는 치료를 하고 눈과 귀를 열어 자주 독립에 대한 정신을 배양함으로써 신사참배 거부, 삼일 만세운동, 학생, 광주 학생운동 등의 항일과 자유, 민주에 대한 열망은 오일팔 민중항쟁으로 이어지며 오늘날 광주 정신은 양림동이 시작이라고 한다. 양림동은 선교사들로부터 기독교 전파와 근대 문화에 대한 교육 등을 통해 근대 문화가 꽃을 피운 곳이며 교육, 사회복지, 의료, 문화예술의 시발점이기도 한다. 여기 선교 묘역에 묻힌 선교사들의 희생과 봉사정신은 지금의 우리가 이어가야 할 고귀한 사랑이다. 이렇게 글이 또 적어져 있네요. 네, 여기는 양림동 외국인 선교사 묘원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한 바퀴를 그 그냥 가볍게 이렇게 이제 한번 돌았는데 돌고 오니 십일 분 정도가 아, 됐습니다. 저는 양림동에서 양림동 선교사님들에 대한 이야기, 이 양림동 묘원과 유진벨 선교기념관, 최흥종 기념관, 기타 선교사님들의 여러, 어, 유적지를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해설과 가이드를 하고 있는, 어, 최용남, 아, 목사입니다. 제 얼굴은 한 번도 등장을 안 했죠. 어, 예, 너무 멋있어서 안 보여드립니다. 아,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 부활절 아침, 어, 양림동 외국인 선교사 묘원이었습니다.